고난주간 수요 예배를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중에 수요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수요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십자가의 은총과 부활의 능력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시기 위해서 토요일 날에는 베다니에 들어와서 계시다가 주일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하는 찬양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월요일 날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고 화요일 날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하시기도 하시고 또 비유로 여러 가지 말씀을 가르치시기도 하신 후 수요일 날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준비를 하시고 목요일 날에는 마지막 만찬을 잡수시면서 세족식을 거행하시고 또 새 계명을 주신 후에 저녁에 되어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새벽녘에 가룟 유다가 유대 관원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와서 붙들리신 예수님께서 가야바뜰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빌라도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잔인하게 고문을 당하시고 비아돌로로사 주님의 길을 거쳐서 갈보리 언덕에 올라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오후 세 시에 운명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얼마나 처참하시든지 하늘의 해도 차마 볼 수 없어 빛이 가려지게 되었고 예수님은 그 가운데서도 다 이루었다. 또 마지막 말씀으로 아버지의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말씀을 하시고 오후 세 시에 운명을 하셨습니다. 혹시라도 살아계실까봐 로마 군인들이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시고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모심으로 로마 황제의 인봉이 닫힌 후에 로마 군인들이 보초를 서는 가운데 옛날의 모든 일들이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주일날 아침에 예수님께서는 사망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고 오늘 우리로 부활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고난주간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또 부활의 은총과 능력이 여러분 모두에게 축복으로 임하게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시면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신 내용 중에 첫 장의 말씀입니다.
고별설교란 그야말로 마지막 유언과 같은 정말 구구절절한 마음으로 남기신 주옥과 같은 말씀입니다. 예수님 고별설교 중에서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의 첫 번째 내용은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자리에 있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내가 본을 보였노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세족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본을 보이시는 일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엇을 본을 보여주시려고 했을까요? 이는 제자들이 끝까지 겸손한 자리에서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잖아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일을 앞에 두고 제자들이 시기하고 경쟁하고 다툴 것을 생각하니까 저들에게 섬김의 도를 가르치셔야 되겠다고 생각이 드신 것입니다. 한 번은 제자들이 서로 누가 큰 사람이냐고 다툼이 일어난 것을 보시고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누가 정말 귀한 사람입니까? 누가 훌륭한 사람입니까? 누가 정말 필요한 사람입니까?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말없이 겸손하게 섬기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되는지 친히 본을 보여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회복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여러 가지 유혹을 잘 이겨내셔야 합니다. 예수께서 세족식을 마치시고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괴로워하셨습니다. 그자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 대해서 말씀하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의지하여 누워있는 요한에게 눈짓으로 여쭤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자 요한이 예수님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크니라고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유다에게 주시니 초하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행하라 라고 하시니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 이미 가룟 유다는 대제사장들에게 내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하니 얼마를 주겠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 중 하나가 은 삼십 원 주겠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돈을 받고 난 이후부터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아넘길 기회를 찾느냐고 안절부절했을 것입니다. 이를 알고 계신 예수님은 성만찬을 나눈 자리에서 가룟 유다에게 빵을 찍어주실 때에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가는 것을 보시고 네 하던 일을 속히 하라고 하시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기 위해서 자리를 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유다는 그가 재정을 맡은 것을 볼 때에 그는 최소한 재정관리에 재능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신임을 해주시고 귀한 일을 맡겨주셔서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욕심이 잦아들게 되어지고 예수님의 생각을 따르기보다는 예수님과 생각을 달리하는 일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한 여인이 예수님께 받은 은혜가 감사하고 또 예수 사랑하는 마음으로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유향을 붓자 이를 보고 가룟 유다는 이것을 팔아갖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을 텐데 왜 쓸데없이 예수님 머리 위에 기름을 부어 낭비를 하느냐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행한 것이 너희 보기에는 낭비하고 허비한 것 같지만 나의 장래를 위하여 예비한 바 되었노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이 행한 행위는 천하복음이 들어가는 모든 곳에 전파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보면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리고 감사한 마음도 잊어버리게 되어지면 그때는 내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귀하고 감사한 마음뿐이지만 자신과 생각이 다르면 원망하기 시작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당연한 일이 되어지고 또 내 생각을 사람들이 따라주지 않으면 서운한 마음이 되고 시험거리가 되는 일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이 들지 않도록 잘 이기셔야 됩니다. 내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 때문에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세상에 빠져서 마음이 완악해지고 강팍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주께로 돌아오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절대 사랑으로 제자의 길을 가야 됩니다. 예수께서 세족식을 마치시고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려놓으라 하시면서 이제 하나님께로 갈 때가 되었으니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라 말씀하시면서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중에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메시지 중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애굽 생활을 마치고 출애굽하자 일 년 만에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를 주셨습니다. 성전을 주시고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자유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았을 때에 그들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십계명을 지키는 일을 자랑으로 생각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일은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지키는 일을 나무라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십계명 안에 있는 근본 정신을 알지 못하고 십계명을 지키는 것을 자랑으로 삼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십계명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계명 정신을 알지 못하고 십계명을 자랑하는 저들에게 첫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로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입니다. 그래서 다음 장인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것이 기독교의 근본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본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유 불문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사랑이 식어졌다면, 은혜가 식어졌다면 이 고난주간 첫사랑이 회복이 되어지고 은혜가 회복이 되어지고 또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절대 겸손의 자리에 머무르시고 섬기는 자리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뿌리치고 순종과 감사의 자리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미움과 증오의 자리에서, 미움과 원망의 자리에서 사랑의 자리로, 은혜의 자리로 돌아오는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시간 말씀을 생각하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하나님 기간에 또 고난주간 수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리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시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시고 친히 죄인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 인간의 모습을 하나님이 걸머주시고 모든 죄를 걸머주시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하나님 이 시간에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마지막 하나님 고별 설교 중에서도 가장 하나님이여 저들에게 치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은혜와 진리를 깨닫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원하고 기도할 때에 저희 마음이 높아졌습니다. 하나님 겸손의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 겸손과 섬김의 모습으로 저도 섬겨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백성으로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하고 기도할 때에 또한 저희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욕심에 하나님의 빼앗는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다른 물질의 욕심을 빼앗겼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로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유혹을 받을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멀어진 저희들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오게 도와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 다시 하나님 앞에서 저버리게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 축복을 회복하는 향한 사랑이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이 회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소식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아, 교회에서 수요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번 한 주간 동안 새벽 기도회 계속 드리게 되어지고 아홉 시에 금요 철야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 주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한 부활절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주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시간에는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고난주간 수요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부활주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